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루트입니다. 여러분들 브레인롯 타워 디펜스가 업데이트 되었다. 이번에는 할로윈 컨셉 두 번째 버전인데 할로윈 이벤트에 들어가면은 여기 밑에 있는 Luck Chest 새로운 유닛들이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은 할로윈 combination. 아, 이거 할로윈 combination? 할로윈 버전으로 나왔나 보네? 그리고 관짝 brainrot, 관짝춤을 배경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무료 뽑기 슛! 이게 열쇠를 만들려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Witch Fuse 딱 들어간 다음에 네 가지 재료를 넣어야 되거든요. 얘들아, 형이 또 있잖아. 빡 빡 빡 빡 한 다음에 합성 때려주고 한 번 더 뽑습니다, 여러분들. 오, 잠시만. 아니, 너네들 언제 뽑았냐 이건? 아니, 다들 이게 있는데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얘들아, 뽑기 가야지. 제가 그래도 몰래몰래 노가다를 해가지고 지금 왼쪽을 보시면은 14,000 캔디가 있다. 이러면은 뭐 신화 전설 뭐 그냥 뽑겠죠? 바로 let's go 갑니다, 여러분들. 뭐 신화, 이제 신화는 필요 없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전설이랑 에픽만 나와라. 내가 이대를 위해서 전설을 삭제 안 했거든. 아, 근데 내가 열쇠를 많이 만들 수 있으려나? 이거 많이 안 나오면은 많이 못 만들잖아. 열쇠 현질 let's go. 아, 여러분들 열쇠 현질은 좀 <laughs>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신화 나와버렸고. 빡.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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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n. 근데 dragon 별로 안 좋지 않냐?
A few moments later.
마지막 마지막. 여기서 신화 나오면은 진짜 응, 그럴 리 없어. 그래서 열쇠를 몇 개 만들 수가 있냐? 저도 그게 참 궁금한데요. 느낌이 좋다. 야, 진짜 엄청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전부 다 만들었고 사이. What? 열쇠가 19개요? 끝났다 얘들아. 아, 나 시크릿 그냥 뽑아도 되는 거지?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2.5%랑 0.75% 숫자 보이죠? 이게 30번 못 뽑으면은 공짜로 주는 거네. 근데 죄송한데요, 전 그냥 뽑을 거예요. 3, 2, 1.
안녕하세요.
아! 아니 진짜로? 아, 아니 진짜 잠시만. 아, 진짜 이거 아닌데? 아니 뭐야? 응, 안됨. 아니 시원하게 로벅스 let's go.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진짜 비상이다. 빡! 아니 빡! 아, 제발 제발 선생님 시크릿! 아, 진짜 선생님 제발. 빡! 아, 진짜 두 개! 아, 벌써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슛! 아! 접겠습니다.
와, 아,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건. 그렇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여러분들 무료 보상이 있잖아. 제발.
안녕하세요.
얘들아, 그럼 뭐 시원하게 현질 가볼까? 적어도 이 신화는 뽑아야 될 거 아니야. 할로윈 combination. 아, 그러면은 열쇠 로벅스 좀 구매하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구매 완료. 아, 진짜 그냥 시크릿 나오자 제발. 빡! 일단 여러분들 신화 나왔습니다. 아, 뽑았는데 기쁘지가 않아 이거. 제발 시크릿 시크릿! Wow! Nice! Secret까지 나와버리면서! 아, 다행이다. 역시 현질의 힘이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아, 간신히 뽑았네. 이거 현질에서 안 나왔으면 어떻게 했냐 진짜. 여러분들 주작으로 지금 난리 났는데, 아니 얘들아, 형 8만원 썼다고. 8만원. 8만원이면 치킨이 4마리인데. 그렇지만 끝난 게 아니다 여러분들. 10번 남았습니다. 갑니다. 3, 2, 1, 스콜! 괜찮습니다. 바로 그냥 시크릿 장착해주고 할로윈 combination 장착해주면은 그냥 완벽하다. 그리고 먹이를 싹 20레벨 완료.
20레벨 완료.
최강의 덱 완성. 형, 할로윈 남의 go go. 엥? Nightmare 나왔어?
안녕하세요.
와우! 아니 할로윈 Nightmare가 나왔네? 그럼 뭐 할로윈 Nightmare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 얘들아 뒤에서 막거라. 형이 다 막으마. Nightmare 어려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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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신규 신화랑 시크릿 뽑았는데 어떻게 어려운데. 그냥 처음에는 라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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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이 할로윈 신화가 관통 공격이네. 그래서 아 잠시만, 넌 나가라. 여기다가 할로윈 신화 소환. 형, 나 형 덕분에 게임 패스 다 질렀어. Oh my god. 아니 현질을 그렇게 많이 했다고요? 야, 그리고 야, 범위 뭐야? 아니 여러분들 범위 넓은 거 보세요. 일단 다다다다 말렙 완료. 저저저저저. 야, 공격 간지나고요. 말렙 데미지가 26,000. 뭐 26,000이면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데. 야, 할로윈 드래곤 좋았고. 그래 얘들아, 뒤를 막아라. 그냥 라바카 따다다다 말렙 완료. 야, 근데 Nightmare 난이도가 좀 어렵다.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 형 설마 패배하는 건 아니겠지? 이겨. 그리고 1번에 있는 할로윈 시크릿. 에? 아니 범위 뭐야 이거 실화야 얘들아? 바로 그냥 소환. 아니 여러분들 What? 공격 버프가 20%요? 엥? 바로 그냥 강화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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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해주고. 와, 레전드예요 여러분들.
아니 공격 버프가 이거 실화야 얘들아? 할로윈 콤비네이션 공격력이 벌써 56,000인데? 어잉? 그리고 빡! 아니 또 소환할 수 있다고요? 빡! 아니 또 소환? 아니 최대 3마리요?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사기 중에 사기 중에 사기인데? 아니 여러분들 이거 역대급 사기예요. 바로 그냥 강화 말렙 완료. 무려 버프가 41.5%. Let's go. 그냥 아니 버프 유닛만 강화하면은 게임 끝 났잖아. 그거 내가 볼 땐 시크릿 1위임. 아니 진짜 1위야. 말도 안 되는 1위. 아니 여러분들 버프 이거까지 주고 붐붐붐 사우르도 되는지 한번 봅시다 라고 말씀드린 순간 라바카 데미지 53만 됐어요. 53만. 여기에 붐붐붐 사우르도 딱 하면은 와, 버프 또 중첩됩니다. 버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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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프. 근데 붐붐붐 사우르가 너무 쓰레기예요. 야, 이거 안되겠다. 우주 최강 라바카 만든다 얘들아. 또 버프 유닛 강화해주고 말렙 완료. 과연 라바카의 데미지는? 와, 76만이에요. 그냥 초레전드입니다. 아니 게임이 끝났어요 여러분들. 그냥 사신 소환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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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5마리. 와, 아니 버프 유닛 너무 사기인데? 아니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엥? 관짝 브레인롯 등장. 에헤이 빨리 죽어라 임마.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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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잠시만요. 비상입니다. 아니 왜 안 죽어? 왜 이렇게 피가 많아? 위기 위기 위기. 제발요 선생님들, 제발 제발 제발. 오, 오케이 컷. Nightmare easy. 네, 그래서 오늘 할로윈 신화 할로윈 시크릿 뽑아봤는데 여러분들 할로윈 시크릿이 역대급 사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뽑기 도전해보시면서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보시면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